안녕하세요. Healthy Choi입니다. 피부 필수 영양제 일 탄 비타민씨에 이어 오늘은 마스터 항산화제 글루타치온입니다. 피부 미백, 노화방지, 간 건강까지 책임지는 강력한 영양제죠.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피부 건강을 지키는 작은 습관입니다. 두 번 클릭해주세요. 글루타치온 왜 중요한가? 글루타치온은 우리 몸 모든 세포에 존재하는 항산화 물질입니다. 첫째는 피부톤 개선 효과입니다. 멜라닌 생성을 억제해 기미, 잡티, 칙칙한 피부를 맑게 합니다. 둘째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입니다. 활성산소를 없애 노화를 늦추고 주름 생성을 막습니다. 셋째는 간의 회복과 숙취 해소. 간에서 해독 작용을 돕고 음주 후에 손상된 간의 기능을 빠르게 회복시켜줍니다. 링거로 글루타치온을 직접 주입하면 바로 혈액으로 흡수되기 때문에 숙취 해소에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바로 문제는 흡수율입니다. 일반 글루타치온은 위산과 소화효소의 대부분 파괴되어 흡수율이 매우 낮아요. 즉, 먹어도 몸속에서 충분히 쓰이지 못한다는 거죠. 해결책은 리포좀 글루타치온입니다. 그래서 등장한 게 리포좀 글루타치온입니다. 글루타치온을 세포막과 비슷한 인지질 막리포좀으로 감싸 흡수를 극대화했죠. 일반 글루타치온 저렴하지만 흡수율 낮음. 리포좀 글루타치온 가격은 높지만 흡수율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피부 미백과 간의 해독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리포좀 형태가 훨씬 유리합니다. 마무리. 글루타치온은 피부 미백, 항산화, 간 건강까지 챙기는 마스터 항산화제입니다. 효과를 확실히 원한다면 리포좀 글루타치온을 선택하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Healthy Choi에게 큰 힘이 됩니다.